매일 과일과 야채를 씻는 일이 번거로우셨나요? 이제 YAPOGI 가정용 무선 초음파 과일 야채 세척기 지에스제이 공공일로 간편하게 해결해보세요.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 싱크대를 벗어나 어디서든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초음파 기술을 통해 과일과 야채의 깊숙한 곳까지 깨끗하게 세척해주므로 소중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의 평가에 따르면 이 제품은 작고 다양한 용기에 잘 맞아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. 또한 세척 후 과일이 깨끗하고 상쾌하게 느껴진다는 만족스러운 의견이 많습니다. 무선 충전 기능으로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니 지금 YAPOGI 지에스제이 공공일과 함께 더 깨끗한 삶을 시작하세요. 초음파 세척의 혁신, 오 리터의 여유로움을 경험해보세요. 매일 반복되는 과일과 야채 세척 작업으로 시간과 노력을 허비하고 계신가요? 이제 깨끗이 씻겼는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카스 과일 야채 초음파 세척기 티지 플러스 원 오 리터가 그 해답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형 최신 모델로 한 번에 많은 양을 처리할 수 있는 넉넉한 오 리터 용량을 자랑합니다. 초음파 기술을 통해 손길이 닿지 않는 곳까지 깨끗하게 세척하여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사람들은 안전하게 과일과 채소를 즐길 수 있어서 만족해하고 있습니다. 특히 가족 구성원 중 건강 상태가 우려되는 분이 있다면 더욱 안심감을 드릴 것입니다. 게다가 안경이나 식기류도 간편하게 세척 가능하다는 점에서 높은 편리성을 제공합니다. 선택은 이제 여러분에게 달렸습니다. 카스 티지 플러스 원으로 더 깨끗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식탁 위의 건강 걱정되시나요? 매일 먹는 과일과 채소 정말 깨끗할까요? 이제 제이 이 엔 엠 브이 과일 야채 초음파 세척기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삼백육십 도 사각 없이 다양한 식품을 효과적으로 세척하고 농약과 세균까지 제거해줍니다. 덕분에 안심하고 건강한 식탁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 혁신적인 기술로 식재료의 안전성을 높이는 이 제품은 특히 야채를 즐겨 먹는 가정에서 꼭 필요한 주방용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간편한 조작과 쉬운 관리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더 편리합니다. J E N M V와 함께 이제부터 건강한 식탁을 시작해보세요.